<laughs> 간만에 농구하러 갑니다. 이번에 데이터 요금제도 바뀌어가지고. 근데 지금 내가 코스를 잘못 들어와가지고, 아, 이거 설정하다가 딴 길로 왔어. 아직 늙지 않았다는 걸 보여줘야지. 아씨, 여기 올라가야 돼. 좀 무섭다 여기. 이런데 농구대가 있다고? 근데 조명은 밝아서 좋다. 야, 근데 저쪽으로 가야 되는 게 개무서워 지금. 푸시업 하라고? 아, 이거 많이 했었는데. 삐걱삐걱 소리가 나. 야, 너무 힘들어. 5분만 쉴게. 집에서 롤이나 할걸. 유희왕이나 할걸. 아니, 비 와가지고. 그때 거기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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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레이업 딱 10번만 할게.
20분 후.
안녕. 집에서 봐.